안녕하십니까, 비보이 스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보이 타조입니다.
네, 사실 지금 쇼다운이 한창 방영 중이라서 리뷰를 저희가 기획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JTBC 정책상 참가팀이 리뷰를 하는 게 조금 안 되게 돼가지고 그래서 쇼다운 리뷰를 못하게 됐기 때문에 타 선생님을 모신 건 아닙니다.
네네. 네네.
최근에 우리 타조가 브레이킹 프로젝트에서 또 2등을 하셨어요. 2위.
네.
네, 좋은 결과가 있었던 거죠.
네, 그렇죠.
네, 또 이제 거기서 일어났던 어떤 배틀의 양상들이 지금 쇼다운 이제 초기 방영이지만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들과 조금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충분히 의미가 있을 것 같다. 일단은 뭐 제가 차근차근 질문을 좀 해볼게요. 원래 쇼다운 나가기로 했었는데 직접 고사를 하셨다고.
우선은 방송을 좀 해봤잖아, 옛날에.
아, 또 to the maximum이고.
To the Max, 맥시멈 때부터 내가
오늘 아침도 내 꿈을 쫓아 끝없는 넥타이 부대 살통과.
왜냐면 싱글 2집까지 냈으니까.
네.
그때 느낀 거는 방송이랑 그런 그 분위기랑 그런 것들이랑 나랑 좀 맞지 않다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
어.
그러니까 나가게 된다면 나랑 맞지 않는 거를 계속 해야 되겠구나, 그 분위기를 계속 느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
어. 어.
제일 큰 거는 거기에 이제 몰입을 해야 되잖아. 작년부터 내가 계획했던 건 올해는 나의 어떤 자아 실현을 하자. 그래서 여기에 조금 에너지를 쏟자.
어. 무슨 자아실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이야기 나눠보다 보면은 조금 가닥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일단 어쨌든 최근에 타 선생이 나갔던 브레이킹 프로젝트부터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아니, 되게 멋있었어. 일단은 개인적으로 난 굉장히 멋있었고 맨날 옆에서 같이 보고 춤을 어떻게 추는지 아는데도 불구하고 또 내 눈에는 많이 변화된 것들이 보였거든. 그 댓글들을 보니까 한국의 플리락이라고. 어떻게 생각해 스스로?
플리락 형이 뭐 물론 신경도 안 쓰겠지만 나를 <laughs> 과찬이지 사실. 뭐 플리락 형은 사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영향을 안 받은 사람이 없어 사실. 그 형한테 패션부터 시작해서 그런 춤사위라든지 그 형의 어떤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향을 안 받은 사람이 사실 없고, 나는 예전부터 사실 생각해보면 배틀할 때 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해왔거든.
그렇지.
근데 최근에 들어서 그런 스타일로 하는 비보이들을 많이 못 봤던 것 같아. 최근에 들어서 그냥 원래 내가 했던 대로 보여줬는데 그게 약간 이제 플리락 형이 약간 배틀 스타일이잖아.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았나.
유독 뭐 플리락의 스타일과 유사하다기보다는 번 자체를 하는 비보이가 많이 없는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활용을 하니까 사람들이 좀 그렇게 생각해 준 것 같다.
요즘 잘 푸네.
네. 이렇게 얘기하면은 10초도 안 걸릴 걸 지금 뭐 한 2, 3분을 떠들고 있어.
아, 나는 그렇게 못해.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게 뭐 이렇게 좀 칭찬의 의미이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쨌든 그 가장 컸던 이벤트 BC1에서 플리락이랑 시게킥스 배틀이 일반인들 혹은 어떤 분들에게는 테크닉을 우선시하는 사람들 어떻게 저게 플리가 이길 수 있냐 라고 하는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저런 flavor가 있으니까 이기는 거다. 비슷한 어떤 맥락을 갖고 있다라고 난 생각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브레이킹 프로젝트에서는 포켓이랑 배틀을 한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지금 쇼다운에서는 관객 투표와 그 크루원 혹은 저지의 투표가 완전 극명하게 갈리고 있거든요. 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정답이 없는 이야기야 사실. 이게 곰곰이 생각해봤어. 그런 기술적인 면모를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랑 뭐 아까 말했듯이 플리락이 보여줬던 그런 것들, 그 두 가지 면모가 난 둘 다 어떤 flavor라고 생각해 사실.
네네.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맛이냐 아니면 조금 어려운 맛이냐의 차이인 것 같아. 그 예를 들어서 그냥 내가 이게 표현이 맞는지 정확히 모르겠어. 포켓이나 시게킥스 같은 경우는 완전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먹는 스테이크인데 데코레이션이 아주 예쁘게 돼 있는, 당근 갖다가 완전 진짜 완전 엄청나게 꽃처럼 만들고 막 뭐 용을 만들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꽃처럼 만들어 놓은 그런 굉장히 다 다채롭게.
그런 엄청난 어떤 기술적인 면모가 들어가는 맛있잖아. 스테이크를 사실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
오케이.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내 스타일은
<laughs> 너 지금 꼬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어려우니까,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내 스타일은 조금 이해하기 힘든 맛인 거지.
오케이. 알겠어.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들 중에 약간 이해하기 힘든 음식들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홍어 같은 거 막 약간 <laughs> 그러니까 나는 <laughs> 그게 약간 웃기지만 홍어, 그러니까 홍어나 약간 뭐 예를 들어서 뭐 청국장이라든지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잖아.
뭐 홍어 같은 거? <laughs> 홍어, 이 홍어 스타일이야. <laughs>
근데 그 맛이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
아, 그럼요.
둘 다 flavor인데 한 가지는 조금 대중적인 맛이고 한 가지는 조금 그 사람의 어떤 그냥 그 맛의 취향?
뭐 요리 평론가들은 어디 숨어 있고 진짜 오래도 되고 막 뭐 오히려 식당은 허름할 수 있지만 이제 그런 음식을 높게 평가하는 데서 엇갈리는 것 같은 그런 유사한 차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네.
그럴 수 있지.
그죠? 계속 심사위원들과 일반 대중들의 평가가 엇갈리는 이유가 거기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소위 말해 이제 고인물들이라고 하잖아. 이 씬에 오래 있었고 그런 깊은 맛을 높게 평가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있고 다채로운 맛을 평가를 높게 안 주다 보니까 그들만의 잔치가 자꾸 되고 이 씬을 확장하는데 오히려 저해하고 있다라는 의견.
뭐 약간 대중성을 위해서는 그런 대중들이 이해할 만한 어떤 무브들을 방송이라든지 이런 데서 하면 좋겠지. 근데 그러니까 비보잉이라는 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잖아 사실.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뭔가 대중들을 위해서 내 스타일을 바꿀 수도 없고 대중들이 다 원한다고 해서 이렇게 다 맞춰줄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 그냥 비보잉이라는 게 완전 개인적인 어떤 그런 성향이 있는 춤이라고 생각을 해.
그렇죠.
각자의 어떤 인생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방송을 위해서 뭔가 흥행을 위해서 자기 스타일을 뭔가 바꾼다거나 보여준다는 건 조금 뭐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조금 거기서 조금 연장 설명을 한번 내가 이해한 거, 심사위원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 씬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내 취향이 있는데 그걸 스스로 배신한다는 건 또 말이 안 되잖아. 내가 봤을 때는 얘가 더 테크닉도 뛰어나고 화려해. 저거 일반인들이 더 좋아할 거야는 알지만, 하지만 난 이게 더 좋은 걸. 되게 발효된 이 스타일이 좋은 걸. 그러다 보니까 자꾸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과 엇갈리는 그런 판결들이 연속해서 나오는 거 아닌가. 네.
그것도 난 내가 봤을 때 사람들한테 먹히게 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플리락이랑 시게킥스랑 배틀을 봤을 때 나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반응을 봤을 때 플리락이 그 총 들고 이렇게 이제 자기 발 쏘다가 이거 한 다음에 이거 여기까지 이거 한 다음에 하잖아. 근데 러시 말을 들어봤을 때 그날 배틀에서 가장 터진 무브였대. 근데 거기 관객석에 다 비보이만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렇죠. 그 현장에서는 일반 대중들도 만족을 시킬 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을 것이다. 그럼 그게 그 영상으로는 잘 전달이 또 안 될 수 있겠구나.
스테이크에 데코레이션이 멋있게 돼 있는 거랑 청국장이랑 밥이랑 이제 밑반찬 이렇게 나왔을 때 <laughs> 그냥 사진으로만 딱 찍었을 때 있잖아. 솔직히 그냥 눈으로만 봤을 때는 이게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
포켓이랑 배틀할 때 스스로가 분위기를 더 그 현장에서 갖고 갔다고 생각합니까? <laughs> 난 영상으로만 봤거든.
모르겠어 사실.
<laughs> 포켓 이렇게 주머니에 넣었잖아.
비보이타조. Yo, 번, 번, 버니, 번.
근데 그거 내 아이디어가 아니야 사실. 배틀 바로 올라가기 전에 이제 이건 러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힘든 거야. 그 1대 배틀 되게 힘들잖아. 8강에서 이제 돌이랑 해가지고 또 어떻게 해가지고 올라갔어. 올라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러시 가서 포켓이랑 배틀하니까 포켓 주머니에 넣어요 이러는 거야. 그냥 지나가는 말로 재밌겠네 해가지고 그냥 한 거야 그냥 그 자리에서.
주머니에 넣지 않았으면은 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럴 수도 있어. 아, 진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나는 그런 주의가 좀 있거든. 유머는 되게 엄청난 힘이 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유머거든. 나는 번도 유머라고 생각해. 상대방을 이렇게 골리는 거잖아. 놀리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뭔가 너무 진지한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풀어져 있을 때 사람이 유머를 할 수 있는데 그 풀어짐에 대한 어떤 그런 뭐라고 하냐, 멋? 그게 있는 것 같아.
처음 이 씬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된 사람들은 본인이 얘기한 그런 무르익은 테크닉 막 화려한 게 아니라 이런 춤을 어떻게 봐야 좀 빨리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사실은 관심을 갖고 계속 보다 보면 이게 같은 스텝이 같은 스텝이 아니고 그런 걸 이제 점점 알게 될 텐데, 이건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인데 시작 부분에 당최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그렇지.
어떻게 이게 진다는 거야? 아, 난 별로야. 이렇게 돼버리는 걸 좀 우리가 조금 방지를 해본다면 팁을 줄 수가 있을까?
없어.
영화를 본다거나 그림을 본다거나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완전 정밀 묘사하는 사람도 있잖아. 사진처럼 완전 잘 그린 사람이 있고 고흐 그림이라든지 피카소 그림이라든지 이걸 보면은 정밀 묘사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조금 이해하기 힘든 그림?
그렇게 생각하면은 정말 깝깝하네. 결국 그거는 그 그림이라는 분야를 알아야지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결국 우리는 <laughs> 아무 얘기도 할 수가 없다.
이건 어렵다.
당연히 무슨 해결책을 만들려고 이 주제를 꺼낸 건 아니에요. 네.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이런 게 화두인 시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 자, 그럼 다시 우리 타선생 얘기로 한번 와보죠. 브레이킹 프로젝트를 보면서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라고 느껴.
음,
요 1, 2년간 어떤 생각을 갖고 좀 춤을 만들고 연습을 해왔는지.
음. 보통 사람들이 음악을 맞춘다.
비트 킬링이라고 그러잖아.
난 킬링을 해버린다 그러잖아.
비트를 죽인다고.
근데 나는 이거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봤어. 음악을 듣는다 라는 개념으로 좀 바꿔봤어. 음악을 들었을 때 반응하는 연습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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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놀래라, 씨.
이런 거. 이런 거야. 소리에 놀라잖아. 소리가 어떻게 들리냐에 따라서 그냥 내 몸이 그냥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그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익숙해지다가 보니까 조금 자연스럽게 변한 것 같아, 지금.
그야말로 프리스타일을 연습을 한 거네. 음악을 다 외워버리고 몇 소절 뒤에 어떤 포인트가 나올지를 알고 본능적으로 계산해서 프리즈를 때려 맞추고, 사실 이건 음악을 듣고 타고 있는 거지만 지금 타 선생이 얘기하는 거랑은 조금 그 갭 차이가 있죠.
음, 음, 음. 우리 다 배틀 나가봐서 알겠지만 그 긴장감이 지긋지긋하잖아. 나는 그게 지긋지긋한 거야, 이제. 나는 배틀할 때 한바탕 재밌게 놀아보고 싶은 거야. 리얼 브롱스 나가기 전에 어느 순간 또 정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레파토리가. 이게 뭔가를 딱 정해놓는다는 거는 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뭔가 내가 연설문을 적는 느낌? 근데 연설문을 잘 읽어도 물론 괜찮지만 안 보고 있을 때 틀릴 것 같다는 어떤 그런 불안함이 있잖아.
불안함. 네.
근데 내가 진짜 좀 뭔가 진심으로 하는 얘기들은 어떤 대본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 거를 해야 되겠다. 여기에 즐기고 그냥 두려움 없이 그냥 이 던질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그 걱정되는 마음 말고 다른 거에 몰입을 해야 되는데 그 몰입할 수 있는 대상이 뭘까? 근데 그게 음악밖에 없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음악을 막 때려잡으려고 막 용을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루즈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나 릴렉스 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브레이킹 프로젝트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고
오케이. 그 브레이킹 프로젝트는 정말 성적에 구애받지 않고 나 그냥 놀아볼래 하고 나간 거네.
그렇게 마음을 먹고 나갔어. 근데 100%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이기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들어오고, 100% 프리스타일이라는 건 사실 없는 거야.
그렇지. 쉽지 않지.
하지만 그 비중을 늘리려고 좀 노력을 한 거고, 쇼다운 같은 경우는 필연적으로 승패에 얽매일 수밖에 없는 환경에 노출이 될 테니 나는 올해는 좀 그거는 자제하겠다.
그렇지, 그렇지. 없지. 음, 음,
분명히 굉장히 음악을 중시하는, 음악에 반응하는 프리스타일을 했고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 하지만 또 너무 그쪽으로 또 치중돼 있기도 해. 테크닉들도 굉장히 많이 지금 빠져 있고.
음,
이번 브레이킹 프로젝트 참가자 중에서도 거의 최고령이었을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얘기해 보는 겁니다. 저렇게 나이 든 비보이들에게는 저런 어쨌든 음악적인 것과 flavor 쪽으로 가야 하는 게 결국 필연적인 걸까? 물론 우리에게는 홍텐이라는 예외가 있긴 합니다. 뭐 피직스도 있고 홍텐이라는 예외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어쨌든 나이 든 비보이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너의 방향으로 가는 게 좀 필연적인 걸까? 다른 많은 비보이들이 사실 약간 그런 경향이 있긴 하거든.
그냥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이 있으면 그 스타일로 가는 거지. 근데 어느 순간 나는 그냥 이렇게 하고 싶었어. 그냥.
그러면 본인은 정말 테크닉을 빼고 싶어서 뺀 거란 얘기인 거야? 너 안 돼서 뺀 거야? 진짜 너의 의지로 뺀 거야?
더 어렸을 때, 20대 때. 그때 무브랑 지금이랑 비교해보면 테크닉이 그렇게 차이 나지 않아. 나는 그때도 테크닉을 많이 안 했어.
아, 뭐 물론 하드 테크닉을 하던 비보이는 아니긴 하지만. 아니요, 나는 지금 이 이야기에 증거를 대면서 반론을 할 수가 있거든.
자기,
우리 동료들은 다 알아. 제자리 백궁 같은 거나, 맞아, 크리켓도 막 치고, 웹스터라든지, 정말 나의 스타일이 변했기 때문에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어인지, 아 진짜 좀 힘들어서 뺀 건지, 아 그냥 이거 되게 쉬운 질문인데?
솔직히 아파서 뺀 게 있어.
<laughs> 약간은 필연적일 수 있네.
약간은 필연적일 수 있는 것 같아.
약간은.
근데 이제
타조가 계속 사실 나이 들고 아파서 못하는 거 있고 그래서 더 음악적으로 치중하는 것처럼 나는 보이는데 자꾸 그걸 카바치려고 그래서 <laughs> 내가 계속.
기술적인 거 연습하고 있습니다. 배틀에서 써먹고 싶어서 방금 얘기했던 게 또 잘못됐다라는 거를 또 증명할 수도 있을 수 있지.
오, 정말로?
모르겠네. <laughs>
근데 대부분 또 답이 안 나오는 얘기긴 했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굉장히 또 멋진 스타일을 새롭게 보여준 타 선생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 좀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대신 진솔하게 얘기를 좀 해봤던 것 같아요. 쇼다운 점점 좀 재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했던 이야기들이 정말 쇼다운에서 일어난 현상들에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 이야기들이에요. 이제 방송이 되려면 아직 멀었는데 방송 종료가 되면 에피소드들 우리 출연자들이랑 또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비보이 타조의 브레이킹 프로젝트 땜빵 리뷰였습니다.
지금 젯백 돼, 안 돼?
제발 안 되지.
안 돼, 왜 안 돼?
무서워.
<laughs>
약간 상상을 하는 거야. 뛰기 전에 머리로 착지할 것 같다는 느낌.